안녕하세요. 천안 동남소방서 소방교 김정은입니다. 오늘은 연기와 열을 감지해 화재 초기 신속하게 화재 사실을 알려줌으로써 인명피해를 막을 수 있는 단독 경보형 감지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단독 경보형 감지기는 크게 열감지기와 연기감지기 두 종류로 나뉘는데요. 열감지기는 말 그대로 열을 감지해, 연기감지기는 연기를 감지해 화재 발생을 알려주는 소방시설입니다. 지난 2017년 2월부터 의무 설치화되면서 지금은 많은 분들이 단독 경보형 감지기에 대해 알고 계십니다. 일반 가정의 경우 침실, 거실, 주방 등 각 실마다 설치하는 것이 좋습니다. 특히 농촌 지역은 단독주택이 밀집되어 있고 상대적으로 화재 안전에 취약한 노인 인구가 밀집되어 있기 때문에 단독 경보형 감지기의 중요성은 더욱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. 단독 경보형 감지기를 설치하는 방법은 매우 간단한데요. 드라이버나 전동 드릴을 사용해 천장에 기본 틀을 고정시키고 감지기 본체를 돌려서 맞물려주면 설치 끝!
여기서 잠깐! 설치 전 반드시 배터리를 연결해야 한다는 점도 잊지 마세요. 그럼 계속 설명 들어보실까요?
단독 경보형 감지기의 배터리 수명은 10년 정도입니다. 한 달에 한 번 정도 스위치를 수동으로 눌러 LED 램프에 점등이 되는지, 경고음이 나오는지 등 정상 작동 유무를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. 단독 경보형 감지기는 설치도 간단하지만 비용도 상당히 저렴한데요. 10,000원 이내의 가격으로 대형마트나 인터넷을 통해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. 또한 인근 소방서에 문의하시면 구매 안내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. 말씀드린 것처럼 노인 가구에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이 단독 경보형 감지기인데요. 고향에 계신 부모님께 안전을 위한 뜻깊은 선물을 준비해보는 건 어떨까요? 깨어있는 순간에도, 우리가 잠들어 있는 침묵의 시간에도 단독 경보형 감지기는 24시간 깨어 있습니다. 우리 가족의 생명과 재산을 지키기 위한 가장 기본적인 소방시설, 단독 경보형 감지기 설치는 이제 선택이 아닌 의무입니다.